언니가 아는 동생 불렀다고? 그러니까 내 공부 과외 선생님으로? 오늘 바로? 응, 그런데 그 선생님, 어떤 분이야? 20살? 나보다 한참 어리네. 그런데도 그런 대단한 대학에 다니다니. 언니, 나 엄청 무시당하면 어쩌지? 정말 많이 착해? 응, 알겠어. 선생님께 인사 잘 드려볼게. 응, 나도 알아. 언니가 내 공부 많이 신경 쓰고 있다는 거. 대학 싫은 건 아니야. 한번 가보고 싶어. 그치만 과외 선생님하고 난 오늘 처음 만나는 사이인데, 내 외모 보고 마음에 안 들어하면 어떡해? 학교 다닐 때처럼? 나 고등학교 졸업한 지 5년 넘었는데, 그리고 학교 다닐 때도 남자애들이 맨날 젖소라고 놀린 기억밖에 없어. 여자애들은 나 가슴 크다고 뒤에서 수군거리기만 했고, 조금 무서워. 어쩌지? 나 벌써 숨 막혀. 정말? 열심히 하면 오늘 저녁에 치킨 사오는 거야? 응, 알겠어. 공부 열심히 하고 있을게. 이따가 봐, 언니. 응? 옷차림은 왜? 나 평소처럼 티 한 장에 팬티만 입었는데. 아, 맞다. 이러면 가슴 다 보이겠다. 그런데 어차피 같은 여자고 언니 친구니까 괜찮지 않을까? 응? 남자라고? 언니, 어떡하지? 온 것 같아. 응, 씻은 지 얼마 안 됐어. 아, 알겠어. 밖에서 기다릴 테니까 우선 통화 끊을게. 응? 문 열어줄 필요 없어? 아, 비상키 준 거야? 응, 파이팅. 어, 어떡해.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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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세요. 어.